<laughs> 어떠셨어요? 오늘 WhoAm I 콘서트?
아, 네. 오늘 일단은 정말 너무너무 즐겁게 콘서트 했고요. 좋아하는 사람, 편안한 사람들이랑 해서 더욱 즐겁고 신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공연 마지막에 우리 이건명 MC께서 이 콘서트의 취지와 이런 걸 얘기를 들으면서 아, 콘서트를 하면서 내 기쁨, 관객과의 기쁨에서 그치지 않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그 친구들한테 조금이나마 꿈을 심어줄 수 있고 소망을 해줄 수 있다는 거에 네, 저도 되게 감동스럽더라고요.
그렇지. 말 되게 잘하시네요.
아니에요.
<laughs>
그래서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끝까지 기분까지 너무 좋은 그런 콘서트였던 것 같습니다. 네.
맞아요. 즐겁고 행복하고 되게 훈훈했던 WhoAmI였고요. 정말 편안했어요. 집처럼 마치 집에 있는 것처럼 편안하고 친한 사람들하고 있으니까 더더욱 더더욱 좋았고, 그리고 진짜 마지막 이건명 MC의 말대로 이 공연의 모든 수익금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그 소년원 친구들을 돕기 위해서 그쪽으로 들어간다고 하니까 더더욱 훈훈하지 않았나. 그래서 WhoAmI를 몰랐는데 이걸로 통해서 너무너무 사랑하게 되어버렸어요. 우리 WhoAm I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한번 좋은 일 하고 싶으시고 그리고 또 이건명 MC 보고 싶고 또 우리들 보고 싶으면 꼭 와주세요. WhoAm I 멋진 것 같아요. 좋아요 꼭 누르겠습니다.
저도 이제 앞으로 관객석에 좀 앉아 있고, 네.
아, 그럴까요? 알겠습니다.
좋은 일 하는 거니까요.
관객석에 앉아 있을 거래요.
시간 되면은 네, 꼭, 꼭.
<laughs> 자, 좋아요 누르시죠.
네. 네.
자, WhoAm I 좋아요.
좋아요.